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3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야곱은 이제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었습니다. 물론 자신이 잘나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긍휼로 주어진 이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생명이 보전되었다고 고백하며 자신이 얼마나 주님께 은혜를 입은 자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야곱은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기 위한 최종 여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제일 큰 숙제, 에서와의 회복인데요. 그것은 단순한 가족의 화해를 넘어서 인생의 주권자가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과정입니다. 에서와의 화해, 그에게 용서를 구한다는 것은 교만한 자신을 인정하는 회개로서 자신은 약탈자 야곱으로서 하나님의 축복마저 사람이 빼앗아 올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한다는 것이죠. 또한 에서와의 화해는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인데요. 이를 통해 야곱은 이스라엘로서 용서, 화합, 사랑, 하나됨의 성품을 몸에 익혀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이스라엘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요, 신앙적으로는 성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화란 믿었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다워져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돌아와 볼게요. 야곱은요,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었지만 상황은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변하고 있었고 변했습니다. 자신을 향해 400명을 이끌고 오는 에서에게 속이거나 약삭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면으로 대면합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7번이나 절하면서 자신을 종이라고 칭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야곱이었던 그가 진정 이스라엘이 되는 모습입니다.
야곱은요, 분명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 사람의 인생의 주권자는 하나님이구나. 왜냐면요, 그는 장자권을 빼앗고 한 번도 그것을 사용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니, 그럴 기회조차도 없었고 지금 형을 만나 그 장자권을 사용할 법도 했지만 이제는 그게 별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나도 라반에게 속아봐서 하는데 장자권을 빼앗아서 뭐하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내 뜻대로 되는 게 없는데, 그걸 깨달은 야곱은 에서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곧 하나님에게도 무릎을 꿇은 야곱의 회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만났다, 그렇게 믿었다로 끝내고 그 뒤 하나님을 만나고 믿은 자로서의 삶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믿었으니 천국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내가 선 인생의 자리에서 믿는 자답게 살아가는 그 성화의 과정은 건너뛰곤 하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뭔지 모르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일 뿐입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요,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하여 주의 뜻대로 사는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주신 것에 감사하여 피하고 싶은 에서에게 용서를 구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다고 하면서 믿는 자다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깔뱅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은 애초부터 믿은 게 아니었다. 왜냐하면 깔뱅은요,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믿었다면 그 삶은 무조건 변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깔뱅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도 없겠지만 그렇다고 그의 말이 전적으로 틀렸다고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분명히 만났고 믿었는데 나에게서 여전히 계속해서 변하지 않는 야곱의 모습만 나온다? 이건 솔직히 진지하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야곱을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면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질문하면서 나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삶 속에서 믿는 자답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예전과 비교하여 믿고 난 후에 제일 달라진 믿는 자다운 모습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